여러분 안녕하세요. 꿈의 세계 그거 command block map 2편 시작합니다. 그럼 읽어볼게요. 별다른 일이 없네. 으악, 괜찮아. 아, 여기 어디있지? 지금 없네. 주의사항은 대체 뭐야? 아이고 아이고. 주의사항은 대체 뭐야? 만약 잘못되더라 어차피 1, 2만 죽을 거야. 시도라고 해봐야지. 별다른 일이 없는데. 물음표. 으아, 진짜잖아. 뭐야, 파랑이 너였구나. 응, 갑자기 기억 반짝을 하고 있는데 여기로 와줬네. 이상한 일마는요? 일마 글쎄, 광철은요? 광철은 그게 어디로 흘러는지 잠깐 멈춰서 보세요. 자, 여기서부터. 이 회장님 별 다른 일이 없는데요. 파랑아 좀 바꿔주세요. 파랑! 이름아 대체 어디야? 으아, 진짜잖아. 미안해. 광철이자가 날 여기 묶어둬서 도망쳐. 뭐야, 파랑이 너였구나. 뭐? 그럼 못 나오는 거야? 갑자기 기억가지고 있었는데 외로워졌네. 미안해. 이리마는요? 날 방법이 없는 거야. 이리마 글쎄, 방법이 없기는 어서 소멸 구하겠자. 어딨지? 광채자는요? 자, 빨리 가자. 광채자는 그냥 그게 그냥 어디로 흘려내 사라졌는걸? 이제 꿈속에 있던 시간지를 너무 많은데 이거? 여러분 그냥 멈춰서 보세요. 네, 멈춰서 보시길 바랬습니다. 자, 여기서 끝이네요. 아, 이거 너무 말이 많아가지고 죄송합니다. 파랑, 슬슬 풀어줘. 어? 파랑아, 제발 빨리 나가야 돼. 빨리 광주에서 가자. 순간이동. 여기 아까 어떤 데잖아요. 또 이번에는 뭐 그런 게 없네요. 그러면 뿅! 아이고, 문 열어야 되는 거 뿅! 갑시다. 뿅! 슉! 뭐야, 여기 아까 내 방이잖아. 뭐야 이거. 뿅! 어휴, 그래 돌아왔네. 꿈속세계 소멸. 조금만 더 늦었더라면 나 부모님께 가봐야겠어. 기억 못하신다고 해도. 이번에는 갈 곳에 있으세요? 아니, 뭐 그럴 정해서 살아도 되고. 네, 농담이야. 난 여행하면 자유롭게 살려고. 그럼 이제 가보자, 파랑. 네, 파랑아 밥 먹자. 네, 가요. 네, 이렇게 스토리가 끝났습니다. 오호.
너무 어렵네요. 그럼 여기 엔드. 플레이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중간중간 스토리가 맞지 내어서 이상하다면 죄송합니다. 약간 이상했어요. 너무 말이 많아가지고. 앞으로 다른 작품들도 기대해주세요. 마지막 남은 내용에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 남은 스토리. 자, 마지막 남은 스토리까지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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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여기 밥 먹는 거구나. 엄마! 이리마 정말 이리마니? 이리마 왔다고요. 엄마, 아빠. 엔드. 감사합니다. 뿅! 네, 이렇게 스토리가 끝났네요. <laughs> 제가 지금 너무 황당한 게 글씨가 아까 너무 많아가지고 여러분 멈춰서 보셨나요? 제가 정지 화면에서 보라 했을 거예요. 못 보신 분들은 다시 돌아가셔서 보시길 바랍니다. 어쨌든 오늘 꿈의 세계라는 그런 스토리 탈출 맵을 해봤는데요. 아휴, 이런 거 다시 하면 안 되겠어요. 너무 말이 많아요. 어쨌든 오늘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그럼 여러분 안녕. 알림 버튼도 딸랑딸랑.